이게 한창 날고 길 때, 그러니까 저번 시즌이죠.
네, 그렇습니다.
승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때 마스터 니달리 장인 승률 일 위 칠십칠 점 일구 퍼센트까지 찍으셨었고 니달리 장인으로 오셨는데요. 강의를 들은 분들의 칭찬이 있습니다. 영상 본 뒤로 니달리 시장에서 이십삼 승 삼 패 연승. 와, 오늘 저희도 그렇게 되나요?
제가 jungling 꿀팁, 교전에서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말할 예정입니다.
어, 좋습니다. 니달리라는 챔피언이 고인물들에게는 베이직한 정글을 하려는 고수들은 다 한 번씩 마스터 하잖아요.
그렇죠.
본인은 좀 특별한 점이 있나요?
연구를 많이 했어요. no leash full camp라든가 음, 삼 분 구 초까지 no leash를 받고, 네.
No leash full camp. 와! 최고 기록. 네. 상대 입장에서는 bottom이 그냥 빨리 돌아오니까 어? 역법인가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 근데 나는 룰루랄라 풀 캠프 도는 거죠.
맞죠, 맞죠. 어디 시작한지도 모르고, 어, 니달리 어디 있지?
아, 그러네.
그럼 top mid bottom이 다 어딘지 몰라서, 네, 그렇죠.
혼돈에 있는 거죠. 심지어 정글, 상대 정글까지도 헷갈리고.
네, 맞습니다.
아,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
네, 원래는 bottom leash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요즘 메타가 또 bottom이 세야 게임이 잘 굴러가는 메타라서 제가 no leash full camp를 좀 연구를 많이 했어요.
네. 네네. 니달리도 이거 빠르군요. jungling이 엄청.
디테일이 진짜 많이 필요해서.
아, 어? 아, 나왔네요.
<laughs> 아, 나왔네요.
저, 저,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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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빈가 레나탄가
어,
거짓말이 필요합니다.
레 뭐였지 저거?
레, 레, 레나?
레게노였나?
아, 레게노, 레게노네요.
<laughs> 아, 오케이.
레나타 글라스크?
상대 나미 루시안. 어우, 쉣.
아미루.
센 조합 아닌가요 저거?
네, 맞죠. 저거 bottom이.
굉장히 세잖아요 저것도.
네. 또 머리 박으면서 얘네들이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bottom gank 가면 잘 죽어줍니다. 네.
아, bottom한테 leash 안 받고 bottom ganking을 많이 갈 거예요?
네. 네, 그럴 생각이긴 한데 스파이크면 그냥 leash 받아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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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뭔가 진 카르마처럼 카르마는 일 레벨 부시에 숨어서 알큐 맞추면서 날먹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 라인전 구도가 그냥 처음부터 너무 기분 좋게 시작해서. 근데 파이크나 트타?
아,
top 아크샨 대 그라가스 너무 힘들어요.
이러면 그라가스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이거 절대 이거 갱가도 그냥 아크샨 갈고리 타고 슉 날아가가지고 살아버리고.
그죠.
이게 와드를 받고 제가 룬에 좀비 와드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와드를 받고 렌즈로 바꿔옵니다.
네.
지금 갱갱갱 메타잖아요.
네.
최근에 만든 동선이 있는데, 네, 레드 먹고 칼부 먹고 미드 갱을 가요.
아, 만들었어요?
이렙 갱을.
아,
요즘 그래서 빠른 이렇게 템포를 좀 올리는 거죠.
삼렙갱도 아니고
네, 이렙 갱을 가요 요즘.
못다한 경험치 미드에서 그냥 살짝 뺏어 먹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미드 입장에서도 주도권 잡아주니까 기분이 좋고.
아, 그러네.
네, 이렇게 넘어가서
악어와 악어새처럼. 네.
이렇게 좋죠?
그러니까 레드 묻어있으니까 평타도 세고.
점프. 네. 네, 점화 걸었죠? 이러면 그냥 빠져요. 네, 조이 점화 빠졌으면 벌써 기분 좋아요. 원래 조이가 상대팀이 진입하면 점화를 걸어서 주도권을 잡는 그런 느낌인데 일단 기분이 좋죠?
네.
스펠 하나 뺐으니까.
그쵸.
미드에서 경험치 더 못 먹은 것 같은데?
그 미드에서 좀 더 경험치를 먹고 블루까지 잡으면 삼 렙이에요?
네. 네, 맞아요. 안, 안 돼요.
아, 그러네.
네.
미니언 하나만 더 먹었으면 되겠다.
네, 맞아요.
예.
배치기 연계해줘요.
어! 아, 이런 식으로.
네. 어, 네, 이거.
그러니까 씨씨기가 있으면 엄청 좋은데.
아이고.
어휴, 너무 세다.
그래서 창 여길로.
잡았네.
잡았어요.
와, 겁나 세네.
이것도. 이겁니다. 또 안 보이는 곳에서 창 던지면 또 잘 맞거든요. 벽 사이로 해가지고 하면, 벽을 지나게 하면.
아.
네.
어, 이것도 장인의 꿀팁이라 꿀팁이죠.
네.
첫 템은 뭐가 나요?
첫 템은 아니에요.
밤끝인가요? 밤수?
저는 벨트를 선호합니다.
벨트요?
네.
원래 밤수 많이 가지 않아요?
아, 네. 그렇긴 한데 상대 팀의 그 비에고 더블유나 조이 수면이나 이런 중요한 스킬들 있잖아요.
네. 어, 혹시 이블린 있었나요?
어, 어.
아, 맞췄죠?
아, 네. 맞, 이블린 만났지 않았나요?
아, 잡았다, 잡았다.
아, 야, 이블린 잡았다. 나이스.
아, 근데 왜 킬이 안 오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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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인가? 로- 요즘 롤에 버그가 많더라고요. 뒤에 오는 거 볼게요. 이거 쓸 때 많이 창 뒤에 거 맞춰주고요. 창은 수면 빠졌으니까 진입해줘요. 이거 피해주고.
와, 나이스.
네, 이거 파이크한테 힐 넣어줘요. 창 이렇게 연계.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이러면 또 달라지지.
어, 지지.
니달리 하실 때 진짜 따로 밴하는 챔피언은 없어요?
아, 네, 진짜 없어요. 저희 팀을 맞춰서 밴해줘요. 저는 다 상대할 수 있어요. 저희 팀만 안 당해주고 저한테 잘 맞춰준다면 저는 다 팬단 마인드.
네. 귀두 껍질 냄새 중독은 무슨 뜻일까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카인이라고 부르나? <laughs>
근데 왜 귀두 껍질이죠? 껍질이 나요? <laughs> 아니, 내 거엔 안 나서.
껍질에 매다요, 근데 진짜. 이렇게 팀이 밴 원하는 거 있으면 저 항상 제가 해드리는 편입니다.
되게 아무무하시니까 궁 뺏기면 큰일 나서 상상했습니다 벌써 지금.
네, 어우.
혹시 상상 잘 하시나요?
상상이요? 네.
그래요? 감정이입 막 하세요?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澳门首家线上赌场上线啦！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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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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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상? 네.
무슨 상상을 했는데 또. 아, 상상 잘하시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저는 아무것도 안 던졌는데 뭘 상상해.
<laughs> 이거는 아칼리여서 이렙갱을 갈 필요가 없어요. 아칼리는 초반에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이거 무난하게.
그래서 어떻게 풀어나갈 건가요, 이번 판은?
일단 top 게임을 해야 돼요, 이번 판은.
어, 왜죠?
일단 top이 칼 대 칼이잖아요. 리븐 대 이렐리아.
예, 예.
둘 중 한 명은 무조건 부러져요.
<laughs>
둘 중 한 명은 십 데스 막습니다, 이 판에.
아,
여기서 창을 큰 거에 맞춥니다.
네.
점프는 작은 거 전부 다 맞춰주고요.
어?
아, 이블린이 또 있었네.
<laughs> 아, 자꾸, 아이, 아, 이블, 이블린이 자꾸 귀찮게 해서 제가 못 참아버렸네요.
네.
이러면서 살짝, 아, 왜 이러지?
아! 이블린이 몇 명이야 이거?
다시 한번 풀 돌면.
기본적인 그 싸움에
어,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조이, 공부해.
아이고. 아, 어! 어, 좋았다.
저 조이, 어, 플래시 죽고 큰일 날 것 같았는데 top wave 진짜 많이 박았죠?
네.
여기서 이렇게 벽을 넘으면 안 보여요.
오! 아, 니달리는 또 이게 되는구나.
네, 네. 우무 형이 물어주면 킬 딸 것 같은데. 아, 까비.
아, 까비.
이러길 바랬는데.
이번에 정복자 든 이유는 뭐였죠, 그래서?
이번 판에 이렐리아 다이애나가 둘 다 인파이팅이 필요한 챔프라서 네, top에서 저 top 게임을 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정복자를 들었습니다.
아, 평타 때리고 Q 맞추고
이렇게 이게 W 끝나면 이걸 해야 돼요. 이렐리아 W가 피해 감소가 있어서 이렐리아 W가 끝나고 Q가 Q를 해야 돼요. 또 전령 팁이 포탑이 이거 방어력이 네.
세 줄.
아유 뭐야.
어? 봤는데?
어, 큐이로 왔구나.
와. 와, 이거는 아프다.
Top 또 싸우죠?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이제 칼이 이긴다.
네, 이제 이기네요. 아이고, bottom dive 당했구나. 오케이. 이거 근데 이렐리아가 다 땄죠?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챔프. 아니, 상대팀이 풀피가 돼버리네? 이렇게 킬 캐치가 좋습니다.
어, 요런 식으로.
네.
<clears throat>
음, 이렇게 연계해주고.
아, 저게 또 사이온 궁처럼 되는 거라?
네, 오, 오.
<laughs> 어질어질하죠?
어, 네, 깜짝 놀랐어요, 방금.
네, 신체.
네. 다이애나 조냐 없는 타이밍에 한번 저거 제아콜 아칼리 같은 애들 입에 들어가면 진짜 좋아요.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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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또 맞췄고. 잡았다, 이거. 좀 살아가고.
아, 주...
아, 잡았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아칼리 입에 들어갔죠? 제가 말한 대로. 돌아오는 거 맞춰줘요, 이렇게. 돌아오는 거.
오호호. 아, 그러니까 poking 계속 하면서.
네, 네, 이렇게 창 이거 앞에 누르시고. 아, 아깝다.
아, 까비. 이게 또 니달리가 딸피 캐치가 좋으니까.
어, 맞췄으면. 이렇게.
와, 벨트가 이게 좋네.
벨트, 네.
점멸 뺐죠.
네. 이거 없으면 이거 try 한번 해볼만 하죠? 가조 형님들. 블루 먹었죠?
먹었죠.
야미?
냥.
야미. 여기 창?
아, 하나, 둘.
예, 덧 깔아주고요.
더 밟고.
이렇게?
그렇지.
좀 위험하긴 한데. 아, 이거 창 이렇게 맞춰주고, 나오면 힐 넣어주고, 나이스.
이거 니달, 이거. 와.
어, 이거 피해주고요.
이거 넘어왔다. 게임 넘어왔네요.
니달리가 시야의 장점이 있거든요. 심지어 좀비와드도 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시야 정보를 최대한 저희 팀한테 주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창 던지고 저희 팀 딜러한테 힐 넣어주고 이런 역할 수행해주시면 됩니다. 덧 하나 더 깔아주고 살짝 어, 이게 물었죠? 저, 저 다이애나 살짝 봐주고 진입 못하게.
아, 혼자 여기서 이제 마크하는구나.
네, 네. 방금 제 위치가 바로 호응이 안 되는 위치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Team kill, team kill, team kill. 틀렸어, 틀렸어. 땡! 전화를 한번 빼고, 벨트도 있죠? 벨트로 빼고.
아무무 힐 넣어주고 살려주고.
오호!
한타 때 이런 역할 해주시면 됩니다. 조냐 끝날 때 지금.
딱 맞추고, 컷.
자, 뭐야 이거? 어, 나 왜 자고 있어?
그러니까 물 흐르듯이 게임을 하는데 결국에는 캐리가 됐네요.
그쵸, 그쵸. 이게 캐리죠.
자연스럽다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자연.
그쵸.
자연은 뭡니까? 정글이죠?
네. <laughs> 일단 저거 마크를 해줘요.
<laughs> 끼워 맞추기 on.
<laughs> 안 끼워 맞춰지는데.
끼워 맞추기 on.
<laughs> 어, 이니시 걸었어? 어, 다이애나한테 안 맞아줘요. 다이애나 뒤에 있... 아, 뭐야 이거.
더 맞으면 팀킬이에요? 와드도 부수죠?
저 연계해줘요.
와, 같이 와서 잡았네.
네.
딱 백도.
아, 지지.
아!
아,
아, 버스 달달해요, 리브님이.
아, 다, 다 니달리 버스죠.
아, 좋았다. 정글은 자연이죠. 자연은 자연스럽다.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네, 네.
잘 묻어갔네요.
어우. <laughs> 제, 제, 아, <laughs> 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잘 풀었어요.
네, 맞아요.
휴지인 줄 알았습니다. 일단은 정글지혁님 오늘 나와주셨는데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하고 제가 오늘 너무 떨어서 제대로 안 된 것 같기도 한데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유튜브에서 정글지혁님.
네, 그리고 또 제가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를 제가 며칠 전부터 송출을 시작했어요.
예.
저 니달리 말고도 다른 육식 챔프도 많이 하니까 많이 찾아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그브 다섯 판 승률 영 퍼센트. 어, 뭐야.
예?
자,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laughs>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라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훈모노 이 단계는 영상 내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